제가 서 있는 곳은 광교 신도시입니다. 제 뒤로 보이는 건물이 신분당선 연장선이 통과하게 될 역 가운데 하나인 가칭 에스비 공오 다시 일역입니다. 하지만 개통 일 년을 앞두고 역사 명칭을 놓고 지역사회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 경기대학교 후문 공터 사백여 명의 학생과 교수, 교직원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들이 모인 건 에스비 공오 다시 일역의 이름을 경기대역으로 해달라고 촉구하기 위해서입니다.
경기대역 열명, 역명 결정에 대한 경기대학교 구성원들의 의지를 알리고 향후 모든 합법적인 수단을 동원하여 우리 경기대학교의 구성원들의 노력의 산물인 경기대역 역사명을 반드시 되찾아올 것이다.
지난 이천육 년 당시 건교부가 신분당선 연장선 복선전철 사업계획 발표와 함께 경기대 인근에 차량기지 설치가 추진되면서 갈등이 시작됐습니다. 학교 측은 교육 환경이 열악해질 것을 우려했지만 당시 건교부가 역명을 경기대역으로 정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혀 차량기지 설치를 수용했습니다. 이후 공사는 예정대로 진행됐고 에스비 공오 다시 일 역사 위치도 차량기지 옆으로 변경됐습니다. 하지만 수원시는 역사 명칭을 위한 주민 설문조사와 시민 배심 법정을 진행하면서 학교 측은 배제했고 결국 에스비 공오 다시 일역은 광교역이란 명칭으로 잠정 결정됐습니다. 학교 측은 강하게 반발하며 전면 재검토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 시민들의 교통 편의를 제공하고자 대승적인 차원에서 경기대학교는 차량기지를 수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에 와서 경기대학교는 배제를 한 채 지역 주민들만 설문조사를 하고 그 결과를 토대로 시민 배심 법정에서 광교역으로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경기대학교 측의 입장을 수원시에 전달했습니다.
수원시는 에스비 공오 다시 일역에 대한 경기대 측의 노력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시는 역명 선정 과정에서 주민들의 의견을 먼저 들어야 하고 관련 규정을 고려했을 때 광교역으로 결정할 수밖에 없다고 설명합니다.
또는 시민들이 구성된 시민 배심원단 주민 대표분들이 왜냐하면 관련 규정상 그 행정동 명칭이 먼저고요. 그 다음에 그 설문조사 결과도 또 광교를 원하는 주민 의견이 구십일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좀 광교역으로 그렇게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시는 이에 대한 대안으로 주민 동의를 받을 경우 부기 역명이 가능하다고 제안했습니다. 이에 대해 학교는 주 역명이 아닌 부기역 사용에 대해 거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수원시는 다음 주까지 부기역 사용에 대한 경기대 측의 제안이 없으면 결정된 시 의견을 사업 시행자인 주식회사 경기철도에 보낸다는 방침입니다. 이럴 경우 경기철도는 사업 구간 지자체별 의견을 모아 국토부에 보내 국토부 산하 역명심의위원회가 열려 늦어도 상반기 중에는 역명이 확정될 예정입니다. 학교는 수원시의 이 같은 방침에 대해 가처분 신청 등 법적 검토에 들어갔으며 역명 선정 관련 집단 행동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향후 상황 전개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민원사항, 불편이 해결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목소리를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민원배달 마이크를 빌려드립니다의 배상민입니다.